안녕하십니까. 스타일랩 종합건축사사무소의 대표 안응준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가 일 년에 많은 건물을 설계를 하고 많은 건물을 준공을 하고 많은 건물에 대해서 건설회사 선정 입찰을 진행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바로 맨 마지막에 말씀드린 건설회사 선정 입찰입니다. 한 여태까지 근 사 년 동안 건설회사 입찰을 갖다가 음, 거의 한 일 년에 한 일곱 개 정도씩은 해드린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그 전에 큰 회사에 있었을 때는, 어, 더 많이 했었고, 이제 저 나와가지고 하기 시작한 게 이제 한 오 년 정도 되어지니까, 그쵸? 사, 사 곱하기 칠, 뭐 그 정도 했죠. 그런데 그렇게 거의 한 서른 개 정도에 되어지는 건설회사 입찰을 진행하면서 보면, 제가 큰 회사에 있었을 때 입찰을 진행을 갖다 했을 때는 진짜 얼토당토하지 않은 건설회사들은 없었어요. 그냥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 건설회사들, 그 사람들끼리의 경쟁이었어요. 근데 제가 민간으로 더 많이 내려와가지고 하물며 단독주택 조그마한 거 하나를, 하나를 짓는다 하더라도, 혹은 삼백 평짜리 상가를 짓든 천 평짜리 근생이든 아니면 사옥이든 이걸 지을 때 보면 말도 안 되는 건설회사가, 아, 저 이렇게 많은지는 처음 알았어요, 진짜. 저도 건설회사를, 음, 거의 한 팔 년, 구 년 그 정도의 경험이 있고, 물론 이제 설계는 더 많은 경험이 있죠. 그런데 그렇게 다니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건설회사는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의외로 이게 되게 많더라고요. 걔네들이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건설회사들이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은 말도 안 되는 건설회사들이 일을 따는 건 주변의 지인이거나 아니면 지인의 소개거나 그러면서 어, 얼마 해줄게, 평당 얼마 해줄게, 얼마 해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공사를 진행을 해요. 그렇게 줘서 문제가 안 생기면은, 그렇게 줘서 또 하자가 안 생긴다고 한다면 그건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자가 왜 안 생기고 문제가 왜 안 생기겠어요? 올바르게 저도 하자가 생기고 올바르게 계약해가지고 진행을 해도 문제가 생기는 게 당연지사인데 안 생길 것 같아요? 당연히 생겨요, 그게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은 나하고 이십 년 지기 때문에 그렇다? 말 나온 김에 얘기할게요. 어디 모, 어디 모 현장 건물주 분께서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사십 년 지기 친구가 건설회사를 하고 있다. 한번 만나보자. 갔습니다. 그 건물이 한 천 평 정도 돼요. 건물주분이 친구분한테 묻습니다. 야, 이거 공사 얼마면 될 것 같아? 했더니 뭐 이 정도면 뭐 한 이백오십만이면 다 되지 뭐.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깜짝 놀랐어요. 평당 이백오십만 원? 무슨 <laughs> 한 십오 년 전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골조 공사비도 올랐고 철근 콘크리트 값도 올랐고 철근 값도 올랐고 단열재는 더더욱 올랐고 단열재 두께까지도 더 두꺼워졌는데 거의 십오 년 전 공사비를 이야기를 한다? 어, 이거 얼마나 고마워요? 어, 고마운 일이죠. 아니, 보통 짓게 되어지면 그보다 더 많은 금액에 짓는데 이백오십만 원에 짓는다니까 저희 건물주 완전 좋아라 하신 거예요. 아, 저도 좋죠. 왜? 그렇게 지어준다면 내가 전국에 있는 혹은 전국에 건물을 지는 회사, 아, 저 건물을 전국에 건물을 짓고, 짓고자 하는 건물주들한테 저 다 소개시키고 싶어요. 아, 다 소개시키고 싶어요, 진짜로. 근데 아니거든요. 그로부터 삼 개월 뒤에 설계, 설계가 인허가가 다 받고 공사용 도면이 나왔어요. 견적해달라고 해가지고 딱 보내줬어요. 공사용 도면을 다 해서 딱 보내줬어요. 네. 거기가 제일 비쌌어요. 말도 안 되게. 왠지 아세요? 내역을 누락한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러면서 거짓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야, 그거 우리 안 받을 테니까 우리가 다 해줄게. 나 내 친구인데 내가 다 해줄게. 제가 그랬어요. 하지 말라고. 한 번 거짓말한 사람 두 번 거짓말 안 하겠냐고. 똑같다고. 뭐 재작년에는 똑같았죠. 재작년에 삼전동 건물주분도 그랬었고. 어, 동을 이야기하면 안 되지. 어, 기분 나쁠 수 있잖아. 뭐 저기 또 그랬고, 어, 저기도 그랬고. 왜들 이렇게 잘 속으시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건물주들보다 건물 짓는 건 더 많이 져요. 물론 내 건물은 아니지만 현장에서 공사하는 현장 소장들보다 제가 건물을 더 많이 져요. 왜? 그 사람들은 일평생에 서른 개, 많아야 사십 개 지을까 말까요? 왜? 정상대로 한다면 일 년에, 일 년에 건물 하나 혹은 일 년에, 일 년에 하나 반, 하나 혹은 일 점 이 개 정도 짓는다고 한다면, 근데 저는 그 일 년에 건물을 열 개, 스무 개도 올라가는 걸 보는데 저보다 건물을 갖다 많이 설계하는 사람은 한 명이에요. 우리 협력회사. 저보다 한 열 배는 더 많이 할걸요? 그 사람들은 그 경험이 있어서 그래서 어떤 질문을 했을 때 답변이 금방금방 나와요. 그러니까 저희도 그런 전문 회사한테 의뢰를 맡기고, 비싸지만 의뢰를 맡기고 업무 협조를 받고, 저희 안에서 그 전기, 설비, 소방, 토목, 기타 등등등 업체를 전체 컨트롤 갖다가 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서 조율을 하게 되어지고, 그렇게 나온 건설 공사용 도면을 보지도 않고 공사비를 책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평당 얼마면 되겠네. 내가 평당 얼마에 져줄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하나, 이 도면에 나와 있는 하나하나에 대한 물량과 하나하나에 대한 공사비 단가를 다 포함해가지고 내역서를 올바르게 다 꾸민 사람, 진짜 거짓말 하나도 못 보태고 정말 순박하게 내역서를 꾸린 사람, 거기가 정상인 거예요. 야, 우리 경력이 얼만데 그런 거 다 일일이 꾸며가지고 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니까 그냥 우리 이 정도에서 그냥 퉁치고 끝내자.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사기당하는 지, 지름길이고, 나중에 삼십 년 지기 사십 년 지기 친구하고 치고 패고 싸워가지고 법정에서 만나고 자시고 하는 거, 그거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건설회사 선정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건설회사 선정하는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올바른 건설회사와 그 올바른 건설회사에 속해 있는 현장 소장, 이 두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요. 즉 건설회사 대표와 이 건물을 지어줄 현장 소장을 만나는 게 키워드인 거예요. 자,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올바른 건설회사를 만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싼마이 건설회사를 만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비싼 건설회사도 만나면 안 돼요. 왜? 아, 이건 너무 부담되잖아. 싼마이 좋긴 한데 하, 건물이 싼마이가 돼버리면 어느 순간 건물이 부슬부슬해지고 그러다 버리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적당한 금액에 우리하고 공사비에 대해서 대화를 말끔하게 하면서 내역상의 누락이 없게끔 하는, 저는 거기에 사실 점수를 더 많이 줘요. 그 중에서도 현장 소장이 지었던 건물을 꼭 가봐요. 이 사람이 지었던 건물 갔을 때 그 건물주가 현장 소장을 대하는 모습을 딱 보면 또 거기서 답이 나와요. 버선발로 반가이 뛰어내려와 주신다? 어우, thank you죠. 그건 그 사람은 일을 잘한 거예요. 혹은 그 건물주가 요구하는 걸 잘 들어줬던지 잘 만들어왔던지 최소한 호흡은 할 줄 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호흡은. 그건 저는 이제 또 질문하죠. 아, 이게 뭐 대놓고 얘기해요. 저는요. 가가지고요. 하자는 어떻게 처리했습니까? 뭐 옥상 같은 데서 물 샜을 때 뭐 바로바로 와가지고 해주시던가요? 아, 뭐 불편하신 점은 뭐가 있었습니까? 그런 거 일일이 다 물어봐요. 저는요. 기분 나쁘라고 해서 상관없어요. 왜? 나는 물어봐야 되는 사람이니까. 건물주가 설명해줘요. 어, 어디 어디 물 샜었는데 와가지고 바로바로 해줬다. 그렇다면 그 회사가 좋은 거고 그 회사에 있는 혹은 그 현장 소장이 좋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현장 소장을 찾는 게 중요한 거고 그런 사람을 찾아가지고 공사를 해야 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거짓말하는 거, 다른 사람들이 현혹하는 거, 와가지고 밤늦게 해서 술 마시면서 내가 해줄게 라고 이야기하는 거, 그런 말에 속지 마세요. 왜? 저희 건물주분들 나이, 연, 연세, 나이들을 보면 삼십 대, 사십 대, 어, 그 중에서 제일 많은, 많은 나이대가 오십구 년생부터 해가지고 육십오 년생, 여기 부분이 제일 많고, 그리고 저 밑, 여기 그 젊은 층 스물다섯에서 서른다섯 살 요 나이가 제일 많아요. 똑같이 얘기해드려요. 건설회사 내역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우리는 올바른 건설회사 선정하는 게 목표다. 최저가, 최고가는 빼고 적정가 범위 안에서, 통상의 적정가 범위 안에서 들어온 건데, 거기서 그 사람들이 우리와 얼마만큼 호흡을 잘 하느냐, 그리고 현장 소장이 공사를 잘 하는 사람인가, 저희가 중요하게 보는 건 그거예요.
그거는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누가 어, 이 사람 잘해요. 옆에서 건물을 짓다가 현장 소장님 때문에 저희가 설계하는 경우도 있어요. 왜? 현장 소장님이 공사를 잘 하는데 공사를 되게 잘해요. 그리고 건물들도 다 오와열도 잘 맞고 모든 거 다 잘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 현장 소장님한테 옆집 건물주가 어, 우리 건물 좀 져주세요. 그러면 그렇게 지어지는 건물을 제가 한 열 개 정도 봤는데 그 중에 한 여섯 개는 저희가 했던 것 같아요. 예. 여섯 개는, 여섯 개는 저희가 했던 것 같고, 왜냐면 현장 소장님도 알아요. 스타일랩 종합건축사사무소의 안응준은 다른 설계사무소에 있는 대표들이나 소장들하고 다르게 현장에 와서 현장 소장과 이야기를 하고 공사 도면상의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어디서 기준점을 잡고 어디서부터 정확하게 일을 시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작업할 때 보편적으로 나타나는 문제가 어떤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찝어야 된다, 혹은 확인해야 된다, 혹은 이야기하고 보여주고 체크하고 보여달라고 하고 하기 때문에 이 사람 입장에서는 저 같은 사람은 처음 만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왜? 다른 데는 가지도 않거든요. 제가 이렇게 피부가 탄 거? 어찌 보면은 늘 현장을 다니기 때문이에요. 설계하는 사람이 피부 탈 일이 없어요. 텔레비에 나오는 뭐 유명한 건축가분들 피부 하얘요. 근데 저 피부 까맣죠? 왜요? 저는 책상 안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라 제가 디자인을 하고 사무실 책상에서 디자인을 하고 도면에 대한 거 체크를 다 하지만 그 외의 시간은 전국 각지에 있는 단독 삼십 평짜리 조그만 데다 하더라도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가요. 저희가 현장이 전국에 열다섯 개예요. 다 저도 쉬어야 되고 <laughs> 하니까 한 이십오 일 중에서, 그리고 저도 업무를 봐야 되니까 해야 되는 게 있으니까 딱 오십 퍼센트는 열다섯 개는 한 달에 한 번씩 현장을 전체 다 돌아봐요. 그러다 보니 안 탈래 안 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만나시는 분들이 그걸 알고 오시는 분들이 더 많고, 모르시는 분들은 아, 선생님 원래 피부가 까마신가 봐요. 그러면은 저는 이야기해요. 제가 원래 피부가, 피부가 하얀데 뭐 현장 계속 다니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어진다고. 근데, 근데 왜 이렇게 현장을 많이 다니세요? 묻는다고 한다면 아무리 건설회사를 갖다 선정을 갖다 해서 올바른 현장 소장을 뽑아가지고 올바르게 공사를 한다 하더라도 건설회사는 이익 집단이기 때문에 건물주를 괴롭히는 게 있는지, 정말 정말 공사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러 가기 위해서 가게 되어지니까, 네. 작년에 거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새벽 두 시에 출발해가지고 아침 아홉 시 반에 현장에 도착해서 아침 아홉 시 반에 현장에서 회의를 해요. 그러고서 일 보고 점심 먹고 서울에, 서울에 올라오게 되어지면 밤 열한 시. 자, 거제도 그랬고 양산도 그랬고 요즘은 이제 청주도 그렇고, 네. 그나마 요, 요즘은 서울 쪽, 그 다음에 서울, 경기, 분당, 고양, 그 다음에 얼마 전에 갔다 온 삼팔선 쪽에 있는 그 건물들, 요즘은 그래도 경기권 안에 이제 조금씩 더 많아지다 보니까, 그런데도 저는 전국 각지를 다 다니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까만 거예요. 설계자가 까말 이유가 없지만 어쩌다 보니까 저는 잘 건물들이 잘 지어지고, 그리고 이왕이면 건설회사 선정을 통해 가지고 올바른 사람들이 와서 지어준다고 한다면 되게 좋아요. 저 또한 좋고 모든 게 좋고 또 건물도 잘 지어지니까 더더욱 좋고 재밌고, 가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늘 웃음꽃이 펴요. 재밌으니까. 현장 소장도 처음에는 이해 못하다가 나중에는 이해를 다 하시게 되어지고, 네. 그러면은 이야기하면 틀린 것들은 다 일일이 다 수정들을 다 해주시고, 안 해주면은 가만히 안 두고. 네. 건설사 선정 중요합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물주, 설계자, 시공자, 감리자가 하나 되었을 때 그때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